여러분, 지금 경주가 전 세계 외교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이박 삼 일 동안 경주에 머무르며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과 그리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연쇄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인데요. 이 만남이 중요한 이유는 분명합니다. 첫째, 미중 간 패권 경쟁과 무역 갈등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한국이 그 한가운데서 외교적 메시지를 조율할 수 있는 핵심 무대가 된다는 점. 둘째, 관세 문제, 반도체 공급망, 대만 해협 안보 등 국제 질서를 흔들 수 있는 핵심 의제들이 집중 논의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. 절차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. 시진핑 방한 경주 체류 중 다자 및 양자 회담, 미중 주요 현안 조율 및 협상, 한국 외교 위상 강화. 그 결과는 한국의 외교적 입지가 크게 올라가고 무역 협상과 투자 유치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확보할 수 있으며 글로벌 자본과 기업들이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에 주목하게 될 겁니다. 여러분, 이건 단순한 정상 방문이 아닙니다. 이천이십오 년 세계 외교 판도가 새롭게 짜일 수 있는 분기점이 될지도 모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, 여러분은 이번 미중회담 어떻게 보십니까?